어, 저희 쇼핑몰 알아볼 건데, 쇼핑몰 제가 쇼핑을 잘 안 해요. 근데 보세 중에서도 예쁘게 나오는 데 있거든요. 티셔츠 백 장 사면서 브랜드를 많이 했잖아. 근데 쇼핑몰에서도 괜찮은 녀석이 있, 있나 어, 한번 볼게요. 아, 요런 스타일이구나. 쇼핑몰의 매력은 요런 게 좀 브랜드에서 나왔으면은 육, 칠, 팔만 원대는 받았거든요. 요런 거 자체가 디테일에 비해서는 좀 괜찮은 가격대에 나오지 않았나. 아, 이런 느낌이구나. 이거 예쁘다. 이거 사만 이천 원짜리. 가볍게 걸치기 좋을 것 같아서. 그리고 또 카라리스로 돼 있어. 요거 좀 유니크한 것 같아요. 근데 쇼핑몰의 또 단점이라고 한다면 퀄리티가 좀 보장이 되어 있지 않다는 점. 그물 형식의 니트도 오만 사천 원. 잘 고르면 예쁜 것들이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제가 쇼핑몰 제품을 구매를 할 때의 특징, 편집샵이나 브랜드에서 제작을 해서 나왔을 때의 가격이 엄청 비쌀 수밖에 없는 제품을 구매를 보통을 해요. 뭐 만 원, 이만 원 싸다 라고 했을 때는 구매하지 않습니다. 굳이? 뭐 요런 거는 사실 국내 브랜드에서 잘 나오지도 않고 이 가격엔 절대 안 나오거든요. 오만 사천 원이라는 가격에는. 그래서 내가 스타일링이 가능하고 소화할 수가 있다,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실질적으로 보는 느낌을 봐줄게요. 일반적인 좀 오버사이즈 셔츠이기 때문에 굳이 쇼핑몰에서 구매하지 않는다. 그리고 이런 이너 같은 건 또 구매를 해요. 스트라이프 셔츠인데 프린팅이 살짝 빈티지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죠. 이런 이너 개념은 소모품이 강하기 때문에 좀 더 합리적인 쇼핑을 위해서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하고 한철 입는다, 그런 마인드로 구매를 해버리는 거지. 근데 막상 수축도 없고 퀄리티도 좋아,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면은 이걸 또 재구매를 합니다. 싸니까. 요거의 메리트는 요거랑 바지가 있으면 메리트가 있어요. 여름에 입기 좋은 셋업인데 요게 지금 오만 원? 그럼 한 십만 원 정도면은 되죠? 이런 건 여름에 입으면 되게 시원하겠네. 근데 이게 삼만 구천 원. 이런 것도 브랜드에서 나오면은 무조건 오만 원대, 육만 원대인데 화이트 컬러는 또 때가 많이 타기 때문에 검정색 내가 반팔 셔츠를 원했으면 그건 좀 브랜드나 편집샵에서 사고, 화이트 컬러는 그냥 쇼핑몰에서 사고, 뭐 이렇게 하는 것도 합리적인 구매 중에 하나겠죠. 이거는 사지 않아요. 베스트는 사지 않아요. 이유는 뭐냐? 너무 좀 많다고 느껴져서. 그러면은 내가 이 스타일을 좋아한다고 가정하에 오히려 베스트에 힘을 주는 거지. 너네는 여기서도 팔고 저기서 파는 쇼핑몰 제품이네? 나는 편집샵에서 있는 제품이야. 결을 나누어버리는 거지. 진짜 이런 거는 좀 원단이나 이런 걸 좀 신경을 써야 되는 패턴이고 디자인이고 스타일인데 이 가격대로 뺐다는 거는 조금 이 원단 자체가 좀 아쉬울 부분이 사진상으로 좀 보여져서 요거는 구매하지 않을 것 같고, 바지는 요런 게 좀 원단이 좀 괜찮아야 좀 짜세거든. 턱이 많이 잡혔는데 사만 오천 원에 뺀다는 거는 난 잘 모를 것 같아. 위험 요소가 많다. 좀 요런 맛에 경험하고 싶으면 괜찮은데 어디까지나 뭐 정답은 아닙니다. MODERNIF는 아직도 잘 하고 있나? MODERNIF가 좀 남친룩의 대명사잖아. 아, MODERNIF는 그 스타일을 그냥 쭉 밀고 나가고 있구나. 여기 아이덴티티 확실하네. <laughs> 뭔가 요즘 스타일에 맞게 좀 변경이 됐을 줄 알았거든? 근데 정말 한 오 년 전 스타일 그대로네? 그때 유행했던 게 커먼 프로젝트 신발 같은 거에다가 슬랙스에다가 티셔츠 넣입하고, 이거에 진짜 완전 대명사가 MODERNIF였는데 변함이 없습니다. 좋습니다.
도지? 도지코인? <laughs> 아, 봐봐요. 똑같은 거 있죠, 이런 식으로. 아까 전에 뉴치프시크에서 판매했던 거죠. 그리고 두 번째 팁은 쇼핑몰마다 가격이 조금씩 다릅니다. 비슷한 스타일의 쇼핑몰을 많이 알고 있으면 이렇게 한번 비교를 해주면 좋아요. 이거는 오만 이천 원이고 여기는 같은 제품인데 사만 구천 원이죠. 큰 금액은 아니더라도 저렴하게 어, 구매를 할 수가 있다. 또 다른 팁을 드리자면은 예를 들어서 오 페이지 제일 끝에 있는 거 있죠. 배송이 좀 늦을 가능성이 있어요. 예전 제품이기 때문에 재고가 없을 수도 있고 환불 처리 받을 수도 있고 배송이 늦을 수도 있다. 제 경험상 그러더라고요. 이만 팔천 원 요런 거 요런 거 사면 좋지. 실수로 원하셨던 분들. 왜냐면 이런 게 편집샵이나 이런 데서 팔면은 존내 비싸요. 십만 원 그냥 넘어가요. 이런 걸 좀 대안으로 사면은 조금 코디할 때 합리적이죠. 보통 제가 쇼핑하는 방식 스타일을 말씀드리는 거예요. 이런 것도 보통 브랜드에서 사요. 보면 이게 좀 컬이 다 나타나거든요. 이것만 봐도. 근데 이게 오만 구천 원밖에 안 하잖아. 구현만 좀 해놓은 느낌이죠, 어떻게 보면은. 그래서 이런 거는 좀 더 비싼 제품을 구매를 해서 포인트를 주는 게 스타일링할 때 좀 더 좋지 않을까. 그런 좀 보는 눈을 기르시면 좋아요. JLINGZ? 이거 뭐야? <laughs> 이게 뭔데? 아니 뒤질래? <laughs> 뭐야 이거? 이거 린가드 아니야? 린가드가 왜 있어 여기? 아, 이거 린가드네 이것도. 이걸 린가드가 운영하는 데라고? 린가드 요즘 너무 잘하던데? 왜 이런 걸 팔지? <laughs> 아, 소신발언할게. 이게 뭐냐 씨발. 이게. <laughs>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. <laughs> 아, 제가 이제 할 말은 해야겠어요. 그래도 어느 정도 입을 수 있는 걸 팔아야지. 뭐 어떻게 사라는 거야 나보고. 이거 이게 뭐야 이게. 나 린가드 팬이야. 린가드 하이라이트도 많이 보고 린가드 응원한단 말이야. 이건 아니지. 같이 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린가드랑. 그 사람이 잘못된 거지. 린가드 등쳐먹으려고 그냥. 여기 또 있네. 아까 본 단가라죠. 이만 이천팔백 원이죠. 이건 이만 오천 원. 이 뉴치프시크가 사진을 잘 찍고 괜찮은데 가격이 조금 더 있네. 근데 이게 같은 제품이거든. 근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비교하시면 좋습니다. 음? 여기는 이렇게 동영상도 있네. 오, 이렇게 보여준 거 개 좋다. 여기는. 이것도 있나? 여기 쇼핑몰 개 좋다. 그래도 영상으로 보면 좀 그나마 낫잖아. 이거 요즘에 니트 존나 많이 입지 않냐 이거? 예쁘네 코디. 메쉬 단가라. 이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막상 구매하려면 편집샵이나 이런 데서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말랐거나 좀 작은 체구면은 갖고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것도 괜찮은데? 이거 개 예쁘다 이거. 시원하게 하나 갖고 있으면 좋겠다 이거. 특징적인 포인트는 이만 칠천 원밖에 안 됐는데 라운드가 시원하게 여름용으로 좋게 나왔잖아요. 일반적인 시보리 있는 것보다 좀 특이한 연출을 해줄 수 있겠죠. 근데 이런 재질이 보통 세탁을 했을 때 잘 줄어요. 그래서 이런 재질을 구매를 하실 때는 세탁을 좀 주의해서 하거나 좀 줄 거를 감안하고서 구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꼭 참고하세요.
어, 면 백 퍼센트 이십 수, 얇은 느낌에 되게 툭 떨어지는 오버 티셔츠인 것 같은데 오십구, 육십오, 총장 칠십구? 총장이 존나 기네. 음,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이너용으로. 이거 또 보이죠? 이거? 이런 건 오히려 피해야 되는 겁니다. 아무리 예쁘다고 생각하더라도 어느 쇼핑몰에나 있는 거는 어디에서나 마주칠 가능성도 높고 그런 품목들을 가려서 구매를 하는 것이 좀 팁입니다. 진짜 요즘 스타일 다 이거구나. 요즘 유행 스타일 정확하게 알아버렸다 지금 방금. 여기 상단에 있는 네, 네 가지 스타일 있죠. 티셔츠에다가 니트 입고 카라티 하나 입고서 너입해가지고 바지 통 큰 거 입고 이런 스타일들이 너무 지배적이어서 지금 아예 다른 결이 없어요. 다 똑같은 거야. YURUE. 여기는 뭔가 더 디자인을 해놨네. 전문적이네. YURUE 나도 들어본 것 같은데 뭔가 대중적인 느낌으로 봤을 때 여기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. 음... 괜찮은 거 맞네. 여기 괜찮은 거 맞는데 내가 사고 싶은 건 없어. 여긴 좀 스타일이 엄청 많네. 지금 계절은 아닌데 이거 되게 귀엽다. 이런 느낌이거든? 이거 되게 예쁜 것 같은데? 퀄리티는 별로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는데 가볍게 입기 되게 좋을 것 같은데? 이게 내년 되면 못 사. 동대문 사입자분들이. 어, DISCERNMENT 착샷이 예쁘네. 아, 근데 여기는 착샷을 존나 잘 찍었다. 이게 뭔가 제품으로 사는 듯한 느낌이 아니라 간지로 밀어붙이네 여기는. 그 찍은 것도 그날 하루 입고 나가 데이트하면서 막 돌아다니면서 찍은 거. HOLY IN CODE 여기도 좀 오래되지 않았나? 여기는 그래도 깔이 있네. HOLY IN CODE도 옛날에 계속 그냥 이 결이었던 것 같은데 나는 내 기억으로는. 어떤 길을 걸어왔길래 이렇게 잘 유지를 하시는 겁니까? 당신들은 도덕책. VINSEIANG. 이 시티보이 대란 속에서 꿋꿋이 자기 자리를 빛내고 있군요. 당신들은 도덕책. VINSEIANG이 좀 RAUCOHOUSE라 이런 느낌이랑 같네. 라우코하우스는 남성 느낌이 너무 지워져가지고 저는 RAUCOHOUSE가 제일 괜찮았는데 너무 여성 쪽으로 움직였더라고. 그래서 남성인 나는 살 수가 없다. 아, 여기는 결이 확실히 다르네. 이런 느낌으로 떼오는 데 있지. 어, 여기는 확실히 결이 다르네요. 그래도 그 시장 속에서 이 꿋꿋함을 유지하는 AVALON PROJECT, MODERNIF, 당신들은 도덕책. <laughs> 이 삼 대장 아직도 통을 줄이지 않은 이 MODERNIF, 당신은 도덕책, 당신들의 행보를 응원합니다. 이번 쇼핑몰 탐방기의 결론은 솔직하게 말하면 다 똑같은 스타일이에요. 다 비슷한 스타일이고 다 결이 같아가지고 제가 구매하기에는 뭐 아무리 그 제품이 괜찮더라도 특징적인 거나 이런 부분에서 제가 좀 구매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많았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